이 기사는 한 연애 이야기를 통해 강한 인간 감정과 역경을 다루고 있습니다. 주인공인 길채는 자신의 사랑과 욕망을 빼앗기지 않고 싶어하며 그를 끌어들이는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전쟁과 역사적 배경 속에서 길채는 과거의 자신을 그리워하며 청나라에서의 조선인 노예의 비참한 삶을 미리 만나보는 것 같습니다. 주요 캐릭터인 길채는 여주인공으로서 굴곡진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랑하는 장현과의 관계는 어려움 속에서도 깊은 그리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의 애처로운 사랑은 연인들의 마음을 녹이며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이들의 이야기는 각화라는 인물에 의해 중심을 이루어집니다. 각화는 이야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녀의 행동과 마음가짐이 이야기를 전개시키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녀는 길채와 장현의 사랑을 해방시키기 위해 강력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화라는 캐릭터는 간단한 악역으로 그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조선인 두 명을 어떻게든 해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복잡한 감정과 강렬한 상황 속에서 전개되며 주인공들의 사랑과 역경, 그리고 이를 둘러싼 인물들의 갈등과 욕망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역사적 배경과 전쟁의 그림자 속에서 주인공들이 어떻게 자신의 운명을 헤쳐나가는지에 대한 흥미로운 측면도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독자들에게 강한 감정과 고뇌, 그리고 사랑과 희망에 대한 다양한 생각을 떠올리게 할 것입니다.